이렇게 깻잎 한 팩을 풀어봤어요. 주먹으로 한 줌 되잖아요. 깻잎 30장. 이거 깻잎을 이제 먼저 씻어야 되는데 씻기 전에 꼭지는 젓가락으로 집기 쉬운 정도의 길이를 남겨놓고 잘라주시면 돼요. 그래서 가위로 그냥 자르는 게 가장 편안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면 아주 잘 잘라져요. 이거 연한 거니까. 1cm, 1.5cm 정도 남기면 집기가 아주 쉽거든요. 깻잎 김치를 담을 적에도 양념 바를 적에도 집기가 좋고 젓가락으로 집을 때도 먹을 때도 좋고요. 그래서 이렇게 꼭지를 남겨놓고 이제 씻을 거예요. 한 묶음일 때는 어떻게 씻어도 관계없어요. 그냥 넣고 막 흐트러서 씻어도 되고 곱게 잡고 씻어도 되고 하는데 이제 저는 항상 씻는 방법이 흐트러뜨리지 않아요. 네. 이렇게 해야 흐트러지지 않고 깻잎김치 담죠. 안 그러면 흐트러뜨리면 김치 담기 힘들어요. 완전히 식혀서 김치를 담으셔야 돼요. 깻잎 한 봉지를 담을 재료 12가지가 완성되었습니다. 육수를 끓이지 않아도 이 많은 재료들을 준비하는 게 만만치는 않잖아요. 그런데 거의 다 집에 가지고 계신 재료들이에요. 깻잎이 귀하지 않았던 것처럼 재료들도 그렇게 귀하지 않은 재료로 만들 수 있습니다. 고춧가루, 깻잎 한 봉지에 들어가는 재료들 다 넣겠습니다. 멸치 액젓 들어가고요. 매실 액기스 들어가고요. 물엿은 그릇에 다 붙어가지고 안 나오거든요. 깨끗이 다 들어가게 해주시거나 아니면 여분 해주셔야 돼요. 풀 끓여서 식혔던 거 보시면 그릇이 또 얘도 먹고 있잖아요. 그래서 얘 그릇이 먹고 있는 것도 다 깨끗하게 훑어서 넣어주세요. 마늘, 생강 다 넣어야 되고요. 마늘, 마늘, 생강 넣고 먼저 얘를 섞어서 고춧가루가 좀 퍼지게 붉게 해주셔야 돼요. 자, 그럼 농도가 이 정도 농도 되죠. 풀은 끓여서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면 굉장히 된 풀이 되고요. 지금은 그렇게 되지 않아서 아주 이런 농도. 네. 자, 양파, 수분이 제일 많은 양파 넣어주시고요. 대파 썰어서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당근. 네.
집에 있는 거 쉽게 준비하셔가지고 하면 돼요. 그리고 부추를 좀 넣었어요. 네, 부추까지 다 들어갔습니다. 자, 이거를 잘 섞어서 채소에서 수분이 좀 빠져나오고 고춧가루가 불고 그러면 양념 바르시면 돼요. 자, 보세요. 이 양념과 이 깻잎이 만나서 깻잎 김치가 되는 거예요. 이 양념들을 이 깻잎에 다 고르게 발라주셔야 되는데 전체에 양념이 묻지 않으면 나중에 깻잎이 공기하고 닿게 되면 까맣게 변해요. 양념이 발라지지 않은 자리가. 그래서 고르게 잘 발라주셔야 되는 거예요. 뒤집어져 있는 깻잎이 손 위에서는 똑바로 있는 거예요. 얘를 갖다가 바르시면 잘 안 묻어요. 숟가락으로. 그리고 깻잎을 뒤에다가 바르시면 깻잎 양념을 굉장히 많이 바르게 돼요. 이 잎맥이 깊이가 있어가지고 이 사이를 다 메꾸려면 굉장히 양념이 많이 발라지게 돼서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손에다 올려놓고 이 숟가락으로 하지 않고 손으로 해요. 손으로 양념을 집어서 손끝으로 양념을 집고 고르게 펴가면서 발라줘요. 양념을 손끝으로 집어가지고 또 두 장을 집어서 꼭지를 집는 거예요. 이렇게 꼭지를 두 장을 집어서 손 위에다가 올려주고 양념을 집어서 발라줘요. 고르게 이 전체적으로 조금씩 고르게 다 발라줘요. 손끝으로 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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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. 네, 이게 이제 똑같은 일의 반복이죠. 하다 보면 속도가 좀 빨라져요. 삭삭삭삭 삭삭삭삭 이렇게 다 발라서 고르게 이 가장자리까지 다 고르게 발라주셔야 김치가 까맣게 변하지 않아요. 이렇게 담은 김치는 그냥 바로 드셔도 아주 싱싱하고 맛있어요. 깻잎향 살아있고. 그리고 한꺼번에 다 먹을 수가 없잖아요. 한 봉지라도 두고 드셔도 아주 맛있어요. 내일 먹어도 맛있고 모레 먹어도 맛있고. 깻잎 한 봉지로 담은 깻잎김치고요. 레시피만 있으면 아주 간단합니다. 김치 전문가 안명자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도 부탁드립니다.